자, 안녕하십니까, 트레이더 Cho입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 드릴 종목은 바로 이 HD 현대일렉트릭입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 최근에 주가 흐름 다시 좋아지고 있죠. 자, 오늘 같은 경우는 2.28%가량 상승 마감을 했는데요. 자, 지금 계속해서 최근에 이제 순매수세 너무나도 좋은 흐름 보여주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자, 저번 주 금요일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 이 거래일 동안에 계속해서 외인들의 순매수세 계속해서 눈여겨 보여지고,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 이제 기간에 좀 강한 매수세도 좀 눈여겨 보여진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 HD현대일렉트릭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좀 주목을 하셔야 되는 게, 지금 전력기기 관련돼 가지고 지금 전체적으로 슈퍼사이클이 돌고 있습니다. 자, 게다가 이 HD현대일렉트릭 같은 경우는 북미 시장에서 1위를 전력기기 관련돼서 1위를 하고 있는 그런 기업이기 때문에 더욱더 좀 집중하실 필요가 있겠고, 특히나 지금 전력기기 수요가 지금 계속해서 증가를 하고 있는 게 미국입니다. 자, 미국 같은 경우는 지금 에너지 행정명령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죠. 자, 그러면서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되고 나서 얼마 지나고 나서 노후화된 이제 변압기와 그리고 전선들을 전량 교체하는 그런 방안도 계속해서 나오고 있고요. 또 그리고 지금 AI 데이터 센터 관련돼 가지고 안정적인 전력 공급망을 확보를 하기 위해서 이 아까 말씀드렸던 이 노후화된 전력 기기들 이제 전량 교체 및 또 신설까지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AI 인프라 같은 경우는 수요가 계속해서 증가를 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 HD 현대일렉트릭은 좀 꾸준히 보실 필요가 있겠다. 그리고 이 슈퍼사이클 같은 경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전력기기 슈퍼사이클이 좀 돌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지금 이 슈퍼사이클 같은 경우 최소 1년에서 2년까지는 꾸준히 지속이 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 HD 현대일렉트릭 같은 경우는 실적 기대감까지 더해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같은 경우 꾸준히 보시면서 조금 더 접근하셔야 되고, 자, 지금 이 현재 이 전력기기 관련된 종목들 포트폴리오 안에 없으신 분들은 제가 영상 꽤 많이 남겨놨거든요. 그 중에서도 이제 가격대적으로 이제 좀 괜찮은 그런 종목들도 많이 있으니까요. 이 부분도 같이 참고하시면서 접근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우선 거두절미하고 본론만 먼저 말씀드린다고 하면은 지금 이 HD 현대일렉트릭 관련돼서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제 손에 들어왔습니다. 자, 모두에게 좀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정보고요. 자, 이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에게 제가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릴 건데, 일단 최근 들어서 이 HD 현대일렉트릭 관련된 문의 문자도 굉장히 많이 남겨주시고 계시는 상황입니다. 자, 아무래도 최근에 연락을 주시는 분들 중에 제 정보를 좀 받아보셨거나 또는 제 영상을 보시고 나서 수익 실현 제대로 맛보시고 계시는 분들이 워낙에 많이 늘어나다 보니까 지금 연락을 많이 주시고 계시는데, 자, 사실 근데 이 주식 정보라는 게 진짜 별거 없습니다. 모두 다 아시다시피 이 세력들의 정보다라는 건 다들 아시고 계실 텐데, 이 세력 정보 같은 경우는 개인 투자자분들은 좀 접하기 힘든 그런 고급 정보 중 하나죠. 현재 HD 현대일렉트릭 같은 경우는 정말 다양한 이슈와 뉴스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결국 이러한 이슈들과 차트보다는 사실상 이 세력들의 움직임이 제일 중요하다. 이 세력들이 언제 얼마를 끌어올리고 또 언제 얼마큼 주가를 끌어내리냐에 따라서 우리들의 이 수익률이 크게 좌지우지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많은 이제 주식하시는 분들이 이 세력들 때문에 상당히 힘들어하시고 답답해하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여의도 증권가 인맥들과 그리고 아는 경제부 기자님까지 싹 다 총동원을 해서 자, 이러한 자료를 좀 돈을 주고 진짜 어렵게 구해왔는데요. 자, 제가 먼저 이 해당 자료를 확인해 본 결과 아직까지도 이 HD 현대일렉트릭 같은 경우는 시장에 밝혀져 있지 않은 굉장히 중요하고 강력한 호재들이 남아 있었습니다. 자, 제가 이 자료들을 보면서 와, 이게 정말 맞나 싶을 정도로 개인 투자자분들은 좀 접하기 힘든 그런 정보들이 이 자료 안에 들어가 있었는데, 자, 일단 제가 이 자료들을 먼저 본 사람으로서 한 가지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는 얘기는 딱 하나가 있어요. 무엇이냐, 정말로 이 자료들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세력들 등이 제대로 업해서 큰 수익을 노릴 수 있을 만한 역대급 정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대체 이 자료가 뭐길래 이렇게 호들갑 근들갑이냐 라고 하시는 분도 굉장히 많았었는데 진짜 내용이 대박입니다. 간단히 말씀드리면요, 이 세력들의 매집 타이밍도 있었고요. 그리고 exit 타이밍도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이제 목표가든 한마디로 세력들 관련해서 알짜배기 정보들이 이 VIP 리포트 안에 들어가 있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좀 속 시원하게 영상에서 오픈을 해드리고 싶지만 엠바고가 걸려있는 굉장히 중요한 정보다 보니까 좀 조심스러운 상황인 건 맞습니다. 자, 그래도 이번만큼 여러분들 큰 수익 제대로 맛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는데요. 위에 핸드폰 번호 하나 나가고 있습니다. 010-2757-9181로 현트릭이라고 딱 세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은 해당 자료 절대 금전 요구 일자 하나 없이 100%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언제든지 편하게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 24시간 평일 주말 상관없이 자료 받아보실 수 있게끔 세팅 싹 다 해놨으니까요. 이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핸드폰 번호로 현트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의도 증권가에서 받은 VIP 리포트 자료뿐만 아니라 트레이더 초이가 종목 추천도 해드리면서 매수 근거와 대응 전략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수익 실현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의 번호 010-2757-9181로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언제든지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 이렇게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트레이더 초이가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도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최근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던 자료들 위주로 준비를 해드렸고, 간단히 내용을 말씀을 드린다면 급등 상한가 예상 종목, 핵심 매매 기법, 유망 테마, 종목별 차트 분석 등 다양한 자료도 프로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또 여기서 제가 준비한 자료 외에도 더 필요하신 자료들 있으시면은 말씀만 해주신다면은 이제 준비를 하면서 이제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의 번호 010-2757-9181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이 VIP 자료, 그리고 종목 추천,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해드린 이런 자료들 모두 다 100% 무료니까요. 자, 이러한 것들 받으시면서 수익 최대한 실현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요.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